지금 전 세계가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로 통해서 굉장히 혼란 속에 이제 빠져 있죠. 경제적인 어떤 문제도 굉장히 클 것이고, 이 상태로 계속 진행이 된다 그러면 인류가 이제 존망에까지 문제가 될 수 있는 그런 상황 속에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교회 문제, 교회는 과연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래서 지금 현재 교회와 세상이 충돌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러니까 교회는 예배를 드려야 된다. 그리고 세상은 그 예배를 드리면 안 된다. 방역 문제 때문이죠. 교회에서 사람들 간의 감염으로 인해서 그것도 세상에 전파되고 세상 사람들이 그걸 두려워하고 또 교인들은 그 신앙적인 어떤 측면에서 예배를 꼭 드려야 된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리고 있죠. 첫 번째로 성경을 통해서 보면 우리가 빠짐없이 매일매일 예배를 이렇게 드릴 수 있는 건 인간의 의지로 안 되는 거예요. 전쟁이 일어나면 예배 드리지 못하죠. 예를 들어 본다면 구약 시대 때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앗수르의 침공을 받아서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고 바벨론 침공을 받아서 남유다가 멸망할 때 그때 예배 드릴 수 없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고 그러니까 우리가 언제든지 항상 예배를 드릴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건 착각인 거죠. 그게 어떤 하나님의 섭리에 의해서지만 어떤 자연적인 어떤 환경이나 인위적인 어떤 환경, 주로 공산주의처럼 신을 인정하지 않는 데선 종교 자유가 없기 때문에 예배를 드릴 수가 없죠. 그래서 이제 지하에서 예배 드린다거나 이런 어떤 상황이 이제 발생될 수 있죠. 그 구약의 요엘서에 보면 이제 그 내용이 나와요. 그 이제 메뚜기 재앙인데 곡식을 다 깔라먹죠. 거기 나오는 게 사람이 먹을 게 없어서 근심스러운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릴 게 없어서 근심스럽다는 거예요. 결국 무슨 얘기냐면 어떤 재앙으로 인해서 예배를 못 드리게 돼서 굉장히 근심스럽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배를 못 드린 적이 많죠. 근데 그것이 이제 그 하나님 섭리에 의해서, 하나님 뜻에 의해서 사람들을 회개시키기 위해서, 하나님 백성들, 교회를 회개시키기 위해서 예배를 못 드리게 재앙을 주는 경우도 있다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이렇게 보면은 간단하죠. 그 예배를 드릴 수 없는 상황인데 교회들이 워낙 커지다 보니까 우리가 꼭 예배를 드려야 될 수 있는 그런 어떤 상황이 발생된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들은 어떤 형식에 의해서 어떤 크기, 교회의 크기, 그 다음에 거기에 뒤따르는 여러 가지 어떤 상황에 의해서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만 예배를 드려야지만 꼭 예배다라고 생각이 되어 있어서 우리가 좀 예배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강조하는 것 같고, 근데 이것을 풀라 그러면 성경을 보면 되죠. 성경에는 분명히 최고가 예배가 아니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우리 마음이 하나님 뜻에 따르는 것이 예배보다 낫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서지 않는 예배는 예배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어떤 기준점을 둬야 되냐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준 계명이 있어요. 첫 번째가 하나님 사랑이고 두 번째가 인간에 대한 사랑이죠. 형제에 대한 사랑인데 그 두 가지를 다 해야 돼요. 그 두 가지가 이제 십계명에 기초한 건데 한쪽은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나타나 있고 한쪽은 인간에 대한 사랑이 나타나 있는데 그쪽에서 이제 한쪽에 안식일을 거룩히 지내라. 그래서 거기에 이제 예배 기초를 두고 있는 거고, 또 한쪽에는 이제 도둑질하지 말라, 그 이웃의 것, 이웃에게 해를 끼치지 말라는 거죠. 그러니까 교회가 이웃에게 해를 끼치면 안 되는 거죠. 과연 우리가 지금 현재 취해 있는 그 입장이 무엇인가, 교회의 입장이. 지금 교회는 회개하고 근신하고 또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온전히 나아가고 있는지 그 부분을 좀 생각해 봐야겠죠. 세상은 우리의 그 전도의 대상이고 우리가 사랑해야 될 어떤 대상인 거지, 우리가 뭐 경계하고 우리가 그들을 경멸하고 우리가 그들을 저주하고 그런 대상이 아닌 거죠. 우리가 목숨을 다해서 사랑해야 되죠. 왜? 복음을 전파해야 되니까. 그런 의미에서 교회가 세상에 공포를 주는 것은 분명히 잘못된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시점에서 그 하나님한테 진정한 예배는 우리가 돌이키고 회개하는 것이지, 이 지금 우리가 바이러스 내에서 이렇게 고통받고 있는데 교회에 막 몇백 명, 몇천 명씩 모여서 계속해서 예배를 드린다는 게 이게 하나님 사랑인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제사인지, 하나님이 받으시는 제사인지, 그것을 이제 구분해야겠죠. 우리가 한 달, 두 달 예배를 드리지 않았다고 해서 구원에 어떤 문제가 생기는 것도 아니고 교회에 어떤 문제가 생기는 것도 아니고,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우리가 예배를 잠시 중단하고 그 세상에 힘들어하는, 세상에 고통받고 있는 그 사람들과 같이 섞여서 그 사람들의 고통을 덜어주고 그 사람들의 어떤 어려움을 같이 했을 때 그 미래의 어떤 교회 모습을 좀 생각해 보면 현재 우리 교회가 어떻게 해야 될지 판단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되는데, 결론 말씀드린다 그러면 세상과 함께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거죠. 그러니까 교회 나와서 예배 드리는 것만 꼭 예배가 아니라는 거고, 또 하나님께서 때에 따라서는 예배를 드리지 못하시게 막기도 하신다는 거죠. 근데 그 예배를 못 드리는 그거에 대한 어떤 우리가 깊은 성찰이 필요하다. 왜 예배를 못 드리느냐. 그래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또 하나님 앞에 통곡해야 되는, 우리 마음의 슬픔을 하나님 앞에 토해내는 이런 거를 같이 가져가는 게 성경적이다. 왜 성경적이라고 그러냐면 다니엘서에 다니엘이 이제 나라에 잡혀가서 기도를 계속 하다가 이제 사자굴에 처박혔는데, 그거를 이제 목사님들이 잘못 이야기해서 지금 바이러스 같은 때 다니엘처럼 예배를 막 죽어도 드려야 된다 그러는데, 그거는 이제 그 부분만 보면 그렇지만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면 다니엘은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갔지만 그 왕에게 충성했어요. 그 나라의 그 왕에게 충성했고 그 왕을 위해서 열심히 일했고 그래서 왕의 신임을 받았고, 예. 그리고 이 다니엘이 정말 일을 하지 않을 때, 그 나라의 어떤 피해를 주지 않을 때, 그 왕의 어떤 그 직분을 받고 자기가 일할 때 기도한 게 아니라 그 자기가 쉴 때 기도를 했고, 근데 다니엘이 잡혀간 것은 시기에서 그 기도하는 것을 법으로 만들어서 그 다니엘을 없애기 위해서 시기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모략을 꾸며서 그렇게 다니엘이 이렇게 사자굴에 던져진 거지, 다니엘이 지금 뭐 바이러스가 이렇게 퍼졌는데 그런 거 다 무시하고 막 무대뽀로 이렇게 교회 나와서 뭐 예배 드리다가 자기도 바이러스 걸리고 그렇지 않거든요. 아마 다니엘이라 그러면 지금 바이러스 걸렸을 때 예배 혼자 드렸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집에서 가정 예배를 드리는 게 맞고, 그리고 바이러스로 인한 어떤 고통을 같이 나누고 빠른 시간 내로 사회가 좀 이렇게 안정되고 그래서 교회도 다시 안정되는 게 하나님의 뜻이고 성경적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우리 생각과 우리 감정을 가지고 그냥 막 그런 부분에만 가 있다 그러면 성경 전체에 대한 어떤 부분의 모순, 오류 같은 게 생길 수도 있으니까 이런 부분은 좀 더 이 기회를 통해서 연구해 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